저는 안 믿겼어요. 그리고 제가 늦게 확인을 해가지고 쌤 문자를 보고 났는데 이게 합격이 맞나? 이러면서 막 엄마 아빠한테 다 전화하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까지 막 다 전화해가지고 합격했다고 하면서 엄청 좋아했어요. 부모님이 저보다 더 좋아하셨어요. 사실 저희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학교여가지고 처음에 딱 합격증을 받고 진짜 저보다 더 기뻐하시면서 엄청 좋아하셨어요. 뭔가 열심히 했는데 모의고사를 보면서 성적이 좀 안 나오거나 집중이 좀 안 될 때 뭔가 다른 애들은 다 앞으로 달려가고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 뭔가 저만 제자리인 것 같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자극을 받아야 돼서 엄청 열심히 하는 애들을 계속 봤어요. 그러면서 아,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이러면서 계속 주변 자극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화작을 봤는데요. 저는 오답 노트를 엄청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틀린 문제에 내가 이게 왜 틀렸고 이게 왜 정답이고 정답의 근거를 한 문제 한 문제 다 찾아가면서 한 지문 오답하는데 거의 한 3, 40분 걸렸는데 그렇게 다 오답을 하면서 조금씩 해나갔던 것 같아요. 문학은 제가 사실 문학을 잘 안 봤는데 쌤이 문학을 진짜 다 외우라고 해서 하나하나 다 <laughs> 정리하고 그때부터 엄청 다 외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도 엄청 많이 줄일 수 있었어요. 여러 종류 그래 많이 읽어보고 배경 지식을 쌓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하루에 5시간씩 비문학을 여러 종류를 엄청 많이 읽어봤어요. 제일 싫어하는 종류, 막 과학 그런 거를 제일 많이 읽으면서 배경 지식을 조금 쌓으니까 그 지문을 읽을 때 조금 더 쉽게 읽혔던 것 같아요. 영어는 진짜 무조건 단어인 것 같아요. 제가 9월 달까지 진짜 계속 성적이 안 오르고 작년 수능 때랑 똑같은 성적이 나왔는데 그냥 계속 그 EBS 부록책 단어 외우면서 영어 수능 볼 때는 시간도 괜찮았었고 되게 아, 지문이 잘 읽힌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저 영어는 조정식 선생님 추천해요.
저 사탐은 생윤 윤사 봤는데요. 무조건 반복이에요, 사탐은. 진짜 저는 배웠던 거 A4 용지에 계속 쓰고 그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던 마인드맵 학자 한 명 한 명 다 생각나는 거 쓰면서 그거를 진짜 계속 반복했던 것 같아요. 문제를 엄청 많이 풀었는데 제일 어려운 문제들 엄청 많이 풀고 틀리면은 그 학자의 내용을 다 다시 읽어보고 다시 풀어보고 틀렸던 문제도 또 다시 풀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상체 운동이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약간 저희 선생님이 한 명 한 명 1대1로 봐주셔가지고 진짜 뺄 수도 없고 이렇게 혼자 막 몰래 쉴 수도 없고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선생님들이 한 명씩 다 봐주는 게 제일 좋았고 그리고 재활 시간이 있어서 막 무작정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몸 패턴에 다 맞춰가지고 그것도 좋았고 그리고 저는 또 운동만 봐주는 게 아니라 얼마나 쉬어야지 몸이 얼마나 회복되고 그런 것도 다 알려주셔서 쉬는 시간까지 다 알려주시고 생활 패턴까지 다 맞춰주셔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운동만 아니라 공부에도 엄청 신경 써주시고 운동도 막 제가 모르는 것까지 다 알려주셔가지고 그것도 좋았고 영상을 항상 찍어서 잘못된 게 뭔지 다 피드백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대학 입시가 정말 많이 힘들고 외롭고 그런 시간인데 저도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이 악물고 버텼거든요. 정말 자기가 해낼 수 있다는 생각으로 자기가 목표하는 대학을 바라보면서 나도 할 수 있다. 내가 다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으로 버티면서 잘 해나갔으면 좋겠어요. 체대가자 화이팅!